삼월 이야기. 그랜저 한번 구경해봐, 너희가. 어때? 많이 좋아? 그랜저 좋아?
아니 뭐 선배가 같은 게 다 가져가 보지.
그, 그, 원래 밥 자, 자.
이놈의 아버님 다시 친다. 내가 봤을 때.
그래, 밥, 밥, 원래 또, 겨울에는 이 속에 모포 덮어가지고 이거 덮어야 돼. 안 그러면 안 오도.
알자, 오늘만큼은 지은이 일 안 한다.
뭘 봐? 뭘 봐 했는데 그냥 가네. 이 사나이의 기백에 다 놀라서 뭘 봐 한다고 다 도망가네.
음, 학업 찍어 먹는다.
날 났네.
막 봉지를 깨물어 먹는단다.
얼마나 배가 고프면은.
어, 저기 고양이 사료 좀 줄까? 고양이 사료 가지고.
아, 이제 정신 나가보네, 저 뭐. 저 줘봐봐, 그 남은 거. 어? 줘, 줘.
이거 그냥 뺏길 뻔.
어?
아, 이거, 아니야, 이거 고양이 사료 있어. 알았어, 얘가 덜 짜줬어. 이거 고양이 사료인데.
그 고향사는 먹어. 고향사는 먹어. 냄새.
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.
먹어, 먹어. 희한하구나, 냄새가. 배불러, 이 새끼가 또 좋은 거 먹지 또 안 먹네.
먹는다. 먹어?
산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내려가자. 자, 원래 일주일에 한 번 까물까물까 이제 지저분해가지고.
어제 금요일 아니고 목요일에 감았어. 그래, 너무 딱딱했어.
다 돼.
요 레시피. <laughs>
요, 요, 좀 한 남은 거 사면 되는데 뭐.
고양이 왔다.
비 많이 먹어. 아, 뭐 불쌍해서 있잖아. 아.
이거 고기 굽는다고 여 마라코도 있네. 얘노.
내 맨날 부- 오라고 하는데 벙이.
아, 가까운데 또.
오빠 니 와야지.
내가 한 달 사 주로 치면 현숙이는 한 주 정도 빼주고 삼 주 정도 같이 내 차로 오면 되잖아.
삼 주는 어려워.
왔다가
삼 주에 한 달, 한 달에 한 주, 한 주만 와도 많이 오는 기지.
아유, 현숙이는 데리고 같이 가고 싶어.
뭐, 삼 주도 자주 와. 뭐,
내가 그러면 삼, 한 달에 한 삼 주 간다면 두, 이 주
그 말 하지 마. 듣기 싫다니까 진짜.
그 말을 하지 말라는데 왜 계속 하노, 애자.
아,
오빠 니는 듣기 싫은 말을 별로 하노.
한 삼 주, 한, 그래, 삼 주 일주일 말도 듣기 싫어.
아 계속 저런 말 해.
그러니까.
짜증나게 진짜.
그래, 듣기 좋고 오늘은 다 한두 번 이래.
속 터지게 하네 진짜.
더, 듣기 좋고 오늘은 다 한두 번이지.
니 혼자 가라고 평소처럼 진짜.
자꾸, 자꾸
<laughs>
그러니까 듣기 싫은 말 좀 하지 마라.
찍지만 그 듣기 싫어. 그래. 가까이 남의 집안에 가까이 있어서 어렵게 지내야 돼.
그러니까 애가 저렇게 말을
그러니까.
어, 그래.
계속하니까 듣기 싫잖아.
어렵게 지내고만, 네가, 네가, 어, 어,
진짜 철없다.
이럴수록 근처 오는 게 짜증나. 막 약간 기분 기분이 안 좋게 막 그러지 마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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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, 그런, 그런 저 느낌이 안 들도록 네가 행동해야 돼.
들어와. 그러니까 왜 저래 진짜.
그래. 네가 행동을 그래 안 해도 오빠 현숙이가 밥을 한 그릇 저 끼신 걸 해가지고 갖다 줄 수도 있고 그래. 그렇지만 네가 너무 그러면 안 돼.
근데 저런 얘기하면 더 하기 싫어져, 맞지?
그래, 그래, 그래.
싫어.
어,
짜증난다니까.
너무, 너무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.
벌, 얼씬, 얼씬거리지도 마라, 그러지.
그래, 그래.
알지 그래.
거의 완전 남남처럼 아예
근데 언니야, 동, 동은 다르지?
안 그러면
똑같아.
같은 동? 같은 층?
그래.
같은 동이래 백일동이래.
그러니까 바로 이, 이 계단 두 칸 내려가면 이 아저씨.
아, 미쳤다!
그래.
난 또 동이라도 다른 줄 알았어, 언니야.
동, 아니, 동, 동이 똑같아, 동이 똑같아.
허리다.
사,
그러니까 짜증난다니까.
근데 자주
아니, 동이라도 다르, 그럼 진짜 엘리베이터도 같이 타잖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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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백구 동이고, 두 층만
자주 갈
출근할 때 볼 수도 있겠네,
올라가면 치,
어.
잘하면.
두,
재수없으면, 언니야.
자주 갈 거야, 내. 내 자주 갈 거야.
아, 근데 부동산에서 내려 농기가 일 층에서 만났어. 뭐 놀러 갔다 나, 아들 서울 갔을 때.
찍고 찍고 있어 바보 같은 게.
아들 서울 갔을 때.
에.
애자짓 좀 하지 마, 오빠.
시, 시, 시작. 생신 축하합니다.
맞아, 맞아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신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오, 잘 보내.
어? 왜 나야?
어허.